한때 우리 인간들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를 우주의 중심이라 여겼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지구가 태양계를 구성하는 하나의 행성에 불과하며 우주는 계속 팽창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주의 종말은 언제이며 우주는 언제까지 팽창하게 될까요? 그리고 그 팽창에도 끝이 있는 걸까요? 1929년 미국의 천문학자 에드윈 허블은 우주는 팽창하고 있으며 은하들의 후퇴 속도가 거리에 비례하여 늘어난다는 허블의 법칙을 발표했습니다. 즉, 우주가 가속 팽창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허블의 법칙에 따르면 거리가 먼 은하일수록 더 빠른 속도로 후퇴하며 극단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은하는 지구에서 볼 때 빛보다 빠르게 멀어져 가고 있다고 합니다. 응? 빛보다 빠른 것은 없는데? 도대체 어떻게 빛보다 빠르다는 거지? 맞습니다. 이 세상에서 빛보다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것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빛보다 빠르게 팽창한다는 것일까요? 먼저 빛의 속도는 공간 안에서 이곳으로부터 저곳까지 움직이는 속도를 일컫습니다. 하지만 우주의 팽창 속도는 아니에요. 은하가 우주의 팽창으로 인해 멀어지는 것은 은하가 기존의 공간에서 뒤로 움직이는 것이 아닌 은하와 지구 사이의 공간이 새로 생겨남으로 인한 것입니다. 공간이 새로 생겨난다는 사실이 잘 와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우주가 팽창한다고 해서 내 방이 더 넓어지거나 지구의 지름이 더 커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하지만 내 방이나 지구처럼 중력의 힘이 더 큰 곳이 아닌 우주의 성간 공간 등은 이렇게 팽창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팽창에도 과연 끝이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우주의 팽창은 영원히 계속될 것입니다. 우주의 팽창을 결정하는 것은 관측되는 물질, 즉 우주를 구성하는 수많은 은하들의 밀도입니다. 따라서 우주 물질의 밀도가 어떤 한계값보다 작을 때는 우주의 팽창은 영원히 계속되고, 반대로 한계값보다 클 때는 팽창 속도가 0이 되어 우주가 수축하게 됩니다. 우주는 계속 팽창하고 있으므로 우주를 구성하는 물질의 밀도는 점점 낮아지기 때문에 우주의 팽창은 영원할 것이라고 과학자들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우주 팽창 속도의 값, 즉 허블 상수는 갈수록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오지 않는다고 이야기해도 좋을 만큼 아주 먼 미래에는 우주의 팽창 속도가 중력으로 묶을 수 있는 힘에 비해 너무 빨라져서 결국 행성, 별, 은하 같은 천체들마저 탄생하지 않는 기본 입자들만이 존재하는 어둡고 텅 빈 공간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만약 그때 눈으로 우주를 볼 수 있다면 지금처럼 아름답고 화려한 밤하늘이 아닌 어둡고 텅 빈 칠흑 같은 밤하늘을 보게 될 것입니다. 물론 아주 먼 미래이지만 오늘 밤 올려다보는 밤하늘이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을 알고 나면 별 하나하나가 더 아름답게 보일 것입니다.